안녕하세요. 토요미스테리 디바제시카입니다. 1991년 1월 2일 막 새해가 됐을 때죠. 오후 5시쯤 일본 사가현 사가시에 있는 한 숙소의 큰 홀에서 동창회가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무려 12년 만에 만난 중학교 동창 40여 명, 그리고 그리웠던 은사 5분이 참가한 아주 뜻깊은 행사였죠. 다들 오랜만에 얼굴을 보는 자리였기 때문에 옛날 추억을 떠올리면서 이야기는 끊이지 않았고요. 술도 한잔하면서 분위기가 후끈 달아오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득 한 친구가 묻게 돼요. 야, 슈니치는 안 온 거야? 이번 동창회를 기획하고 이 친구들을 한 명 한 명 다 모은 아카자와 슈니치. 어쩐 일인지 주최자인 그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때 슈니치와 통화를 했다는 친구가 나타났고, 아, 갑자기 회사에 생겨서 올 수 없다라는 연락을 받았다고 전해줍니다. 다들 아쉬워했지만 그것도 잠시. 40여 명의 친구들은 서로의 근황을 묻고 즐기기에 바빴고요. 밤이 깊어서야 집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다음 날 아침에 도착한 신문 사회면에 보도된 한 기사는 어젯밤 동창회에 참가한 모두를 큰 충격에 빠지게 했는데요. 신문 제목은 동창회 대량 살인 계획. 옆에는 슈니치의 얼굴이 떡하니 보였습니다. 내용을 보니 살인 계획의 장소가 바로 어제 모두 모였던 바로 그 숙소. 슈니치는 비소가 든 맥주와 폭탄으로 대량 살인을 계획했다는 내용이 쓰여져 있었습니다. 이 기사를 읽은 동창들은 한동안 멍해지면서 충격에 빠졌는데요. 이 계획이 성공했다면 40여 명의 친구들과 은사님까지 모두 시신으로 발견됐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왜 슈니치는 이런 살인을 계획했던 걸까요? 아카자와 슈니치, 1964년 중학교 영어 선생님 아버지와 음악 선생님 어머니 사이에서 장남으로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그의 어린 시절은 그리 순탄하지 않았어요. 초등학교에 입학해서부터 친구들과 잘 어울리지 못하는 것 같았고요. 결국 부모님은 걱정을 하다가 아이의 전학을 결정하게 됩니다. 그런데 새로운 학교에서도 물론 예전만큼 심하진 않았지만 따돌림은 이어졌고 이후 그가 중학교에 들어가자 이 따돌림은 더 심해집니다.
슈니치는 또래보다 몸집이 작은 편이었는데요. 그러다 보니 더 쉽게 아이들의 표적이 되었던 거죠. 한 번은 슈니치가 자신을 괴롭히는 아이들을 향해서 야! 니들 뭐야! 라고 반기를 들었는데 이후 상황이 나아지지 않았고 되려 아이들은 건방지다면서 이전보다 더 슈니치를 못살게 굴기 시작합니다. 특히나 신체적 폭력이 갈수록 심해졌는데 헤드락을 걸고 머리를 때리고 심지어는 프로레슬링 놀이를 한다면서 의자로 슈니치의 머리를 타격해서 아이가 병원에서 몇 바늘을 꿰매야 하는 사태까지 발생했죠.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중학교 한 친구가 증언을 하길 슈니치가 청소 도구함 안에 갇힌 적도 있고요. 여자아이들 앞에서 바지를 벗기고 놀림을 당한 적도 있습니다. 억지로 하수구 물을 마시게 하는 행위도 그 친구가 봤다고 했죠. 이건 정말 너무 악랄한데요. 그러다 보니 어쩌면 슈니치에게 중학교 학창 시절은 즐거웠던 시간이 아닌 지옥의 순간으로 기억되고 있었을 겁니다. 처음에는 가족이나 선생님에게 알리기를 꺼려했던 슈니치가 드디어 무거운 입을 떼서 이 잔혹한 상황을 알리기 시작했는데요. 여기서 문제는 어른들에게서 돌아오는 말이라고는 야, 너도 잘못한 게 있겠지. 아니면 제대로 맞서 싸워봐. 이건 어른이 끼면 네가 성장할 수 없는 거야. 본인 스스로 해결해야지. 라는 차가운 말뿐이었습니다. 특히나 그의 부모님이 모두 교사인데다가 아버지는 슈니치가 다니고 있는 이 중학교의 선생님이셨기 때문에 오히려 일이 더 커지지 않게 회피를 했던 건 아닐까요? 아들의 상황보다 체면이 중요했다. 결국 집단 따돌림은 졸업 때까지 계속되었습니다. 그리고 졸업 후에 슈니치는 이 사가현에 있는 한 농업고등학교 식품화학과에 입학하게 되죠. 다행히 자연스럽게 괴롭힘에서는 벗어났지만 그의 상처는 결코 쉽게 아물지 않았습니다. 고등학교 때 썼던 그의 일기 내용을 보면요. 나는 18살 슈니치. 내 인생의 목적은 나를 괴롭혔던 녀석들을 길동무로 데려가는 것이다. 오직 그것만을 생각하며 살아왔어. 인간을 죽음에 이르게 하는 데는 어떤 방법이 있을까?
때려 죽일까? 그런데 나는 힘이 세지 않아. 하물며 그 녀석들을 이길 리가 없잖아. 그때 맞서 싸웠더라면 이렇게 복수만을 꿈꾸며 한 맺힌 삶을 살아가진 않겠지. 복수. 여러 명을 죽이기 쉬운 방법은 뭐가 있을까? 시간이 지나 이 식품화학을 전공한 고등학교를 졸업한 그는 화학 관련 업무를 하는 회사에 근무하게 됩니다. 이후에 직장에 잘 적응하는 듯 보였는데요. 어느 날부터는 열심히 공부를 하더니 화학약품을 다룰 수 있는 면허도 취득하게 되죠. 하지만 이 모든 진로의 방향과 열정은 오직 자신을 괴롭혔던 그 동창들을 죽이기 위해서였습니다. 슈니치는 몇 년간 모아온 약품을 가지고 드디어 폭탄을 제조하기 시작했는데요. 그의 살인 계획이 세세히 적힌 일기장에는 그가 모든 준비를 마쳤을 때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필요한 장비, 화학 독소, 실험까지 다 끝났다. 나는 드디어 복수의 때가 온 것이라고 생각한다. 나는 동창회 회장을 마련했다. 내가 계획한 대로 모두를 모으게 됐지. 이렇게 살아있는 건 너무 힘들다. 너무 괴롭고 서러웠다. 하지만 이것도 이제 곧 끝난다. 나를 벌레 취급하고 학대했던 그 우매한 자들을 결코 용서할 수 없다. 나는 놈들을 소멸시키고 나 자신도 소멸한다. 약간의 정보를 더해드리면 슈니치의 아버지가 B형 간염으로 슈니치가 20살 때 돌아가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후에 슈니치도 아버지와 같은 B형 간염을 판정받았는데요. 그러다 보니 어차피 나는 죽는다는 생각에 이런 계획에 박차를 가하게 된 것이었죠. 모든 준비를 마친 슈니치는 1990년 8월 동창생들에게 우리 언제 어디서 모임을 하는 게 좋을까 하는 내용의 엽서를 보냈습니다. 친구들은 오랜만에 동창을 만난다는 생각에 설레임만 가득했고요. 그렇게 몇 달간 연락을 이어오면서 동창의 디데이가 정해집니다. 바로 1월 2일. 그는 정성스럽게 초대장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친구들에게 선생님에게 모두 발송했습니다. 혹여 연락이 닿지 않는 이들에게는 굳이 전화를 걸어서 참가하라고 설득하기까지 했죠. 마침내 그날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정작 동창회는 성황리에 끝나게 됐는데요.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걸까요?
이틀 전 슈니치의 어머니는 아들이 잘 다니던 회사를 갑자기 관뒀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무슨 일이지? 의심을 시작했는데 유심히 지켜본 아들이 이틀 후에 동창회가 있다면서 이걸 손꼽아 기다리는 모습이 포착됐죠. 아니, 중학교 때 그토록 학교 가길 싫어했던 아들인데 자기가 직접 동창회를 기획하고 그날을 기다리고 있다? 게다가 회사를 퇴직하고? 어머니는 불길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아들이 없는 틈을 타서 가방을 뒤져보던 중 그의 일기장에서 무서운 문구를 발견하게 됩니다. 행동할 때가 왔다. 이후 꽤나 자세하게 계획된 대량 살인, 숙소를 예약하고 맥주에 독을 타고 폭탄을 준비하고 어머니는 너무도 충격적이어서 일단 인명피해를 막아야겠다는 생각에 1월 1일 오전 10시 경찰에 신고를 하게 되죠. 신고를 받고 경찰은 일단 동창회가 열리는 이 숙소를 수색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슈니치가 미리 준비해둔 비소가 든 맥주를 찾아냈고 압수하게 됩니다. 동창회 당일이었던 1월 2일 슈니치는 아침 일찍 경찰에 연행되는데요. 그러면서 동창회 살인 계획은 다행히 무산되었죠. 그런데 슈니치를 조사하던 경찰이 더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됩니다. 슈니치가 자신의 차에 시한폭탄을 넣어놨다는 겁니다. 혹여 이 맥주로 인해서 모두가 죽지 못할 경우를 위해서였을까요? 놀란 경찰이 시한폭탄을 먼저 처리하기 위해 슈니치의 차가 세워진 집에 달려갔고요. 안에서 나무 상자 안에 든 폭탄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안전하게 수거해 가려는 순간 펑 하는 소리와 함께 폭탄이 폭발해 버렸습니다. 안타깝게도 현장에 있던 경찰 3명이 중경상을 입게 되죠. 이 폭탄이 터진 시각은 슈니치의 중학교 동창들이 모여서 한참 웃고 떠들며 즐기고 있을 그때였습니다. 수사에 들어간 경찰은 슈니치의 정신장애를 의심했고요. 체포 후에 일시적으로 입원을 하게 하는데 전문적으로 감정을 받아본 결과 그에게는 책임 능력이 충분히 있다라는 소견을 받게 됩니다. 이후 1월 22일 그는 살인예비죄와 폭발물 위반으로 정식 기소됩니다. 살인계획서에다가 비소가 든 맥주, 폭탄, 증거는 확실했습니다.
재판에선 슈니치가 자신의 살인 계획에 대해서 이런 말을 하게 됐는데요. 나는 어떤 의미로든 내 범행을 공개하고 싶었다. 그리고 또 내 심정을 많은 사람들이 알아줬으면 해서 써둔 것이다. 그가 범인이긴 하지만 분명 씁쓸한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살인미수, 이건 계획적인 범행이라는 것은 분명했죠. 1992년 1월 23일 그는 징역 6년을 선고받습니다. 물론 모든 살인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나를 너무도 괴롭혔던, 학대했던 부모, 나도 가난한데 내 돈을 갚지 않고 사기까지 친 친구, 괜히 나를 무시한 것 같은 시선, 그리고 어릴 적 나에게 지울 수 없는 상처를 준 애들에 대한 복수. 분명 그 당사자가 느꼈을 분노를 우리가 공감하지 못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어떤 이유로든 한 인간의 목숨을 끊어놓는 살인은 정당화될 수 없습니다. 이야기를 끝내면서 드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슈니치는 왕따의 기억으로 삶이 많이 무너져 버렸는데요. 성인이 되면서 그에게는 무엇이 필요했을까요? 부모와 선생님의 관심 또는 해결을 위한 의지 필요하겠죠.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나중이 되더라도 동창들의 진정한 사과가 아닐까 싶습니다. 토요미스테리 디바제시카였습니다.